주행심사 이경주 함께 하시겠습니다. 4번 크레이지 창은 심사 지정마, 나머지는 신마와 휴양마, 연습주행마가 함께 달립니다. 초반 빠르게 앞서 달리는 외곽의 9번 썬다여걸, 국산 5등급의 4살짜리 암말, 9월 경주 최종 출전했던 말입니다. 다시 안쪽에서 선두로 치고 나오는 5번 은파조이, 국산 4등급의 4살짜리 수말입니다. 8월 경주 후 휴양을 다녀왔습니다. 가장 외곽에서는 10번 트라움킹이 힘을 냅니다. 국산 5등급의 4살짜리 수말, 10월 경주 후 휴양을 다녀왔습니다. 계속해서 안쪽에서 4위권으로 따라붙는 2번 아이언 사운드, 462kg의 체중, 국산 3살짜리 거세마, 셰클포드와 라레인 빅토리아의 자마로 2018년 3등급까지 활동한 금케라의 목의 형제마입니다. 5번 은파조이 아직까지 선두이지만 선두 위태롭습니다. 11번 뉴본이 다시 선두로 나서고 있고 외곽에서는 12번 셰클포인트의 걸음 좋습니다. 국산 3등급의 4살짜리 암말, 1월 경주를 뛰고 오늘 연습주행을 치르고 있습니다. 12번 셰클포인트가 선두, 2위로는 안쪽에 11번 뉴본, 3위로는 10번 트라움킹이었습니다.